안녕하세요. 연기자 권혁수입니다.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. 저는 따로 담고 살고 있어요. 따로 있어야만 이 뭐랄까요, 정말 정미의 끝판왕! 왜 국밥도 따로 국밥이 있지 않습니까? 같이 넣어서 만들어도 되는데 왜 따로 만들었을까요? 따로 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, 소리를 하는 거야. 에반크리스가 저에게 쾌적함을 선물해 줬습니다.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주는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, 중요한 가치, 남자로서의 그 잣대, 여러분에게 없던 그런 에너지가 막 솟구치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따로 담으시랍니다. 그럼 이렇게 기뻐집니다. <laughs> 아이고 기뻐라. <laughs> 아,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, 그런데 가장 중요했던 것, 그걸 아주 명쾌하고 깨끗하게 정리해 줄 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고추와 를 따로 담으세요. 따로 담아요.